조교다운 모습 보여줄게 내가.
오케이.
장갑을 벗어야 될 것 같아.
어? 어? 장갑 안 끼면 쓸려 아파.
형. 남자. 됐어.
어, 어, 조교 역시 논산 조교.
논산 조교.
오, 김조교.
논산.
자, 기운 좋거든요. 와! 자, 기운 좋거든요. 자, 기운 좋거든요.
여기 이렇게 해서.
아, 자세 나오네, 자세.
그래, 좋아, 좋아.
좋다! 도전!
도전, 지금.
사나이답게, 사나이답게 빡히 그냥.
어? 형, 이거 성공하면 침낭이다. 이거 성공하면 침낭이야.
어? 아,
아, 보면서, 보면서. 닌데, 닌데.
이게 너, 너가.
아유, 야, 이랬는데 가만 있어봐. 아유, 야, 이랬는데 가만 있어봐.
이 때렸어, 이 때렸어.
아이고야, 이거 잠깐만.
약간 약간 지금 되게 자신 있어.
이 미터 십입니다.
이 미터 칠인가?
자, 김선호 갑니다. 자, 우와. 자, 김선호 갑니다. 자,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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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들어가.
오.
야, 인정, 인정, 인정.
이 벽 치고 치고 이렇게 넣을 수 있잖아.
아, 일도 아니지. 자, 지성아, 넌 못 넘지. 아, 전 넘.
칠 대 일.
멈추시오!
아까 그 말씀하실 때 유독 그윽하게 보시길래 저만 따라오란 뜻인 줄 알았는데요. 뭐 하십니까? 싸우지 않고.
좋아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체력, 체력 좋아.
선호야 일단 힘 빼지 말고 천천히.
또. 자, 오 분.
오면 오케이. 뭐하냐?
뭘 뭐하냐?
오! 오, 오 좋아.
어? 왜 이래? 뭐야? 뭐? 뭐야? 뭐 하는 거야?
저기도 한번 보여줄게 내가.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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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어.